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차함수의 기본꼴, 그 다음에 이차함수를 x축, y축으로 동시에 평행 이동시킨 이차함수의 그래프를 공부했었고, 또 이차함수의 그래프를 좌표 평면에 그리는 연습을 했었어요. 자, 오늘은 관련 문제들을 조금 더 풀어보도록 하죠. 자, 구십육 번을 보시면 주어진 이차함수의 그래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주어진 이차함수를 먼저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그리자고 했죠? 첫 번째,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을 판단하자고 했습니다. 자, x제곱의 계수가 사분의 삼. 자, 양수기 때문에 아래로 볼록. 자, 이제 두 번째는 꼭지점의 좌표를 찾자고 했죠. 자, x 플러스 이가 영이 되는 값, 곧 플러스 이의 반대 부호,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자, 그 다음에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있다라고 했어요. y절편의 위치. 자, y절편은 x 대신에 영을 대입했을 때 y의 값이라고 했었죠. 자, x에다 영을 대입하면, 자, y는 자, 사분의 삼, 자, 영 플러스 이의 제곱 곱하기 사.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자, 계산하시면 이가 되겠네요. y절편의 위치는 이. 자, x축, y축 그려보시고, 자, 꼭지점의 좌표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자, 요 놈을 찍어주시고, 자, 그 다음에 y절편의 위치가 자, 이라고 했습니다. 자, 요 점을 지나면서 아래로 볼록인 이차함수. 자, 이차함수는 축에 대해서 대칭이기 때문에, 자, 여기 영, 이를 지난다면 이쪽 마이너스 사, 이. 자, 요 점도 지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프를 그려보시면, 자, 이렇게 아래로 볼록 꼭지점을 지나고 y절편을 지나는, 자, 요런 그래프를 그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요 그림을 가지고 요 일 번에서부터 오 번까지 자, 옳지 않은 것을 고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요 이 번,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자, 그래프상에서 대칭 이동을 직접 시켜 보시고 그림으로 이해한 다음에 대칭 이동한 이차함수식을 우리가 자연스럽게 유도하자라고 했습니다. 자, 구십칠 번을 보도록 하죠. 자, 주어진 이차함수의 그래프를 x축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y축으로 사만큼 평행 이동한 그래프의 꼭지점의 좌표를 구하고 축의 방정식을 구하라. 자, 이차함수의 꼭지점의 좌표를 구해보죠. 자, 엑스 마이너스 이가 영이 되는 값, 곧 이, 마이너스 일. 그런데 자, 요놈을 x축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y축으로 사만큼. 자, 꼭지점을 요 평행 이동에 의해서 이동시켜 보도록 할게요. 자, 이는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평행 이동시키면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이 될 것이고, 요 마이너스 일을 y축의 방향으로 플러스 사만큼 평행 이동시키면, 자, 요 놈은 삼이 되겠습니다. 평행 이동한 새로운 꼭지점의 좌표. 자, 요 놈이 이제 p, q가 된다라는 이야기고, 자, 축의 방정식은 꼭지점의 x좌표에 의해서 결정된다라고 했기 때문에 요 마이너스 일 있죠. 자, 저놈이 그대로 이제 축의 방정식으로 적용되는 겁니다. 곧 x는 마이너스 일. 자, 요 놈이 이제 축의 방정식. 자, 구십팔 번 넘어가도록 하죠. 자, 주어진 이차함수를 x축의 방향으로 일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사만큼 평행 이동한 후 다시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였다.
자, 평행 이동을 시켜보도록 할게요. 자, 기본꼴은 y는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그대로입니다. 자, x 대신에 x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시고, 자, y축 방향 마이너스 사는 그대로. 자, 요 놈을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다라고 했어요. 자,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키면 아래로 볼록이었던 거는 위로 볼록이 되고, 위로 볼록이었던 거는 아래로 볼록이 되기 때문에 요 x제곱의 계수, 요 마이너스 이의 부호는 바뀌겠죠. 자, 그래프가 머릿속으로 떠올리셔야 됩니다. 따라서 이 엑스제곱이 될 거고, 자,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키면 축의 방정식은 변할까요? 자, 변하지 않죠. 따라서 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그대로 유지가 되고, 꼭지점의 y좌표는 x축 아래에 있던 거는 위로 갈 거고, 위에 있던 거는 x축 아래로 옮겨지기 때문에 그 부호는 달라집니다. 따라서 요 마이너스 사는 플러스 사. 자, 이렇게 x축 방향으로 대칭 이동시킨 그래프를 우리가 그래프적으로 상상을 해서 요 식을 그대로 유도할 수 있는 겁니다. 잘 떠올려지지 않으시면 우리가 직접 그래프를 그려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먼저 요 놈을 그래프상에 그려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꼭지점의 좌표가 일 콤마 마이너스 사, 일 콤마 마이너스 사. 자, 그리고 마이너스 이기 때문에 위로 볼록. 자, 요렇게 그려보도록 하죠. 자, 꼭지점의 좌표 일 콤마 마이너스 사. 자, y절편을 한번 구해보도록 할까요? 자, x에다 영을 대입하면, 자, y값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 그 마이너스 육이 되기 때문에, 자, 요 놈의 좌표는 마이너스 육. 자, 주어진 이차 함수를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할 겁니다. 자, 그러면 일 콤마 마이너스 사는 일 콤마 사. 자, 여기로 대칭 이동 될 것이고, 위로 볼록이었던 아이는 아래로 볼록이 되고, 자, y절편 요 마이너스 육은 x축 위로 올라가면서, 자, 이제 플러스 육으로 바뀌겠네요. 자, 따라서 그래프를 그리시면, 자, 요런 그래프를 그릴 수 있는 겁니다. 자, 축의 방정식은 변하지 않았죠. 자, 요 놈은 x는 일. 하지만 꼭지점의 y좌표가 마이너스 사에서 사로 바뀌었고, 위로 볼록이었던 게 아래로 볼록, x제곱의 계수는 양수로 바뀌었기 때문에, 자, 이렇게 플러스 이, 요 마이너스 사는 플러스 사로 바꿀 수 있는 겁니다. 자, x축, y축 대칭 그래프적으로 잘 이해하시면서 자연스럽게 유도하실 수 있도록, 자, 구십구 번 넘어가도록 하죠. 자, 주어진 이차함수를 x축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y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 이동하였더니 이차함수 요놈의 그래프가 되었다. 자, 꼭지점의 좌표를 잘 평행 이동시켜서 우리가 이제 b와 c의 값은 구할 수 있겠고, 자, 평행 이동을 하면 기본꼴의 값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 위치만 변하기 때문에 평행 이동된 이차함수의 기본꼴은 x제곱의 계수가 마이너스 사이기 때문에 y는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이죠. 따라서 이동되기 전에 기본꼴도 y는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따라서 요 a의 값은 우리가 마이너스 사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자, 꼭지점의 좌표는 우리가 직접 평행 이동을 시켜서 요 B와 C의 값은 여러분들이 직접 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백 번 넘어가도록 하죠. 자, 주어진 이차함수의 그래프가 모든 사분면을 지나도록 양수 A의 값을 구하여라. 이차함수가 몇 사분면을 지나는지 판단하기 위해서 반드시 고려해야 되는 것 뭐라고 했었죠? Y절편의 위치입니다. 우리가 y절편의 위치를 고려하지 못하면 자, 백 번 같은 경우는 절대로 풀 수가 없어요. 자, 우선 요 그래프를 그려봐야 될 텐데 우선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을 판단해야 됩니다. 근데 A의 부호가 아직 결정되지 않았기 때문에 자, 위로 볼록인지 아래로 볼록인지 아직까지 확실하지가 않습니다. 자, 물음표로 놓고, 자, 이제 두 번째, 자, 꼭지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자, y절편의 위치를 구해 보도록 할게요. 자, x 대신에 영을 대입하고 계산해 보시면, 자, y는 이의 제곱 a 곱하기 사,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자, 정리하시면 사 에이 마이너스 삼. 우리가 a의 값이 정확히 알지 못하기 때문에 y절편의 위치도 알 수가 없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그래프가 모든 사분면을 지나야 된다라고 했으니, 자, 먼저 좌표 평면에 그래프를 나타내 보도록 하죠. 자, 꼭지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여기가 마이너스 이, 자, 요 놈이 마이너스 삼. 자, 요렇게 요렇게 연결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를 꼭지점으로 하는 이차함수를 그릴 텐데 일, 이, 삼, 사분면을 모두 지나야 돼요. 자, 그런데 만약에 이 그래프가 이렇게 위로 볼록이라면 요 놈은 요 일 사분면과 이 사분면을 지나지 못하게 되는 거죠. 따라서 주어진 이차함수는 반드시 아래로 볼록일 수밖에 없어요. 따라서 요 놈은 버리고, 만약에 폭이 좁고 y절편의 값이 x축 위에 있다면, 자, 요렇게 그래프가 그려진다면 요 사 사분면은 지나지 않게 되는 거죠. 주어진 이차함수가 모든 사분면을 지나기 위해서는 폭이 살짝 넓으면서, 자, y절편, y축과의 교점이 이렇게 x축 아래에 존재하셔야 돼요. 자, 여기에 존재해야지만 여기 사 사분면에 살짝 걸쳐 있는, 자, 요런 부분이 나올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곧 요놈이 y절편 사 에이 마이너스 삼이 돼야 되고, 자, 요 값은 반드시 영보다 작아야 되는 거죠. 자, 따라서 요 a는 사분의 삼보다 작, a는 사분의 삼보다 계속 작으면 안 됩니다. 요 그래프는 위로 볼록이 아니고 아래로 볼록이기 때문에, 자, 요 놈으로부터 a의 값은 영보다 크다. 자, 요런 범위를 구할 수 있겠죠. 요 앞에 영보다 크다를 붙여주시면 우리가 a의 값을 온전히 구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이차함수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자, 우리가 이차함수를 공부하면서 여러분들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보세요. 자, 이차함수를 나는 이제 기본꼴과 평행이동의 관점으로 해석할 수 있느냐. 기본꼴을 통해서 이차함수의 이제 모양, 곧 폭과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을 판단할 수 있고, 자, 평행이동을 통해서 이차함수의 이제 위치를 내가 잡을 수 있느냐. 자, 이제 두 번째는 이차함수의 그래프를 나는 제대로 그릴 수 있는가. 자, 이차함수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었죠. 자, 여기 나와 있었습니다. x제곱의 계수의 부호를 통해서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을 판단할 수 있느냐. 자, 꼭지점 위치를 잡을 수 있느냐. y절편의 위치를 찍어서 자, 그래프의 폭, 그래프가 지나는 사분면을 결정할 수 있느냐. 자, 어떻게 해석하고 그림을 그릴 수 있는지. 자, 이 두 가지를 스스로에게 물어보면서 우리가 이차함수를 정복하셔야 되는 겁니다.